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100인 시청자 참여를 진행해보는 날인데요. 오늘의 100인 시청자 참여는 이번에 100분들과 함께 만리장성을 지어볼 예정입니다. 이제 뭐 만리장성이 원래 되게 디테일하게 앞에 성문 같은 것도 있고 중간중간에 성문이 또 있고 뭐 내려가는 길 같은 게 있어서 되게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데, 저희가 그렇게는 좀 불가능할 것 같고, 저희의 목표는 이 만리장성처럼 이런 석재벽돌을 만들어서 석재벽돌을 직접 야생적으로 캐가지고 돌을 캐가지고 쭉 올라가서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산으로 쭉 만들어 보는 게 목표입니다. 100명의 사람이기 때문에 블럭을 캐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뭐 시간이 많으면 마크 전체를 덮는 것쯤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나름의 1시간 동안 얼마나 짓는지 조금 궁금해가지고 시간을 나눠서 1시간 정도로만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일단 게임 모드로 안 하고, 게임 모드로 하면 너무 쉬워서 게임 모드로 안 하고 나름의 야생적인 걸로 할 건데, 기본템은 지급하고 갈게요. 기본템으로 지금 곡괭이, 이런 철곡괭이 효율2 곡괭이랑 그리고 나머지 섬세함과 내구성이 붙어있는 걸로 조금 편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지어질지 처음 위치는 여기고요. 얼마나 이어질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laughs> 우리 100명의 돌캐기가 잘 될진 모르겠지만, 나는 근데 우리가 최근에 10만 블럭 캐고 3만 들기도 하고 많이 했었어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자, 지금 한 번만 느낌 볼게요. 이게 어차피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도중 꼬불꼬불 해줄 수 있는데, 원래는 이런 식으로 원래 기존에 있던 마크 경관의 그냥 산 이런 느낌인 건데, 이제 여기가 전부 성벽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만리장성이 성벽 느낌 맞죠? 성벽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가능하면 나무를 피해서 이런 쪽으로 산으로 올라가는 게 굉장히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올라갔다 내려갔다도 하겠지? 내려갔다 해서 바다 쪽이나 그런 쪽으로 끝나는 걸로 지어질 것 같은데 기대가 많이 되네요. 좋아. 이게 그리고 중요한 게 그거 좀 중요해. 우리가 나름의 타이밍이란 게 있잖아. 왜냐면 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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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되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어느 정도 먼저 짓고 그 돌을 캔 다음에 먼저 와서 그거 있죠. 돌을 설치해줘. 봐봐, 여기 누가 벌써 설치하고 있네. 자. 오, 지어지고 있어, 지어지고 있어. <laughs> 자, 지금 돌을 가져오는 대로 다가 지어지고 있고, 이제 이쪽 산 올라갈 때 굴곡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오! 아, 이거 나 이 생각 못했는데? 아, 내가 이건 맨손으로 하자. 도끼 안 줄게. 이건 맨손으로. 가끔 맨손도 해야지 뭐.
가끔 맨손으로 이 아래쪽에 나무도 없애야겠네. 아, 이 생각을 못했다. 나무 없애기도 해야 되고. 우리 올곧게만 하는 게 아니라 울퉁불퉁하게 해도 돼요. <laughs> 얼마나 앞서간 거지? 야, 어디까지 갔어? 뭐야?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바닥으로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라, 바닥으로 여기서 이렇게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그 위를 쌓아야 되는데 너무 바닥만 먼저 하게 되면 위를 안 쌓고 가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쌓는 게 먼저야. 길 잡는 것보다. 지금 여기 오우씨, 다 하고 있었구나. 아, 다 하고 있었어? 벌써 이만큼 쌓였네? 아, 그래? 5분 됐는데? 야, 5분 됐는데 뭐야? 왜 이렇게 아니, 걸어가서 볼 수가 없을 정도로 긴데? 잠깐만. 깨물어 봐야겠는데? 아, 그래? 아, 잘하고 있어. 나 미안해요. 아, 잘하고 있었네. 아, 그렇네. 와, 벌써. 아우, 잘하네. 빠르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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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대각선 느낌. 좋아, 좋아. 이쪽으로 쭉 가서 이쪽 산에 쭉 올라가자, 우리. 여기, 여기 아주 좋아. 여기 올라가는 거 좋아. 야, 여기 보고 싶다. 이게 진짜 게임 모드랑, 아, 저는 사실 오늘 만리장성을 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거는 그 World Edit으로도 못 지을걸? 왜냐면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꺾어주는 것도 들어가고, 중간중간에 막 여기 아래쪽 채워준 거랑 다시 꼬불꼬불하게 들어가서 World Edit으로도 짓기도 힘들어. 근데 우리는 이제 실제로 짓는 거니까 100명이니까 더 쉽게 보이는 거지. 실제 한 명이서 하면 절대 못하고 World Edit으로도 힘든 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뭔가 이상해졌다고? 이상해지기 시작했으면 한번 가볼게. 뭐야, 여기 왜 이래? 여기 너무 이상한데? 여기 간격을 여거를 지금 계단을 막 누가 반블럭으로 하고 싶고 계단으로 하고 싶어 해서 그래. 이건 너무 어렵고 그냥 편하게 하다가 편하게 일단 블럭을 하다 나중에 바꾸면 되니까 일단 부시고, 여기가 높이가 안 높아서 그런 것 같아요. 무조건 10칸, 10칸으로 높여야 돼. 이 바닥에서 이거 높이를 안 맞추니까 그렇네. 5. 높이 맞춰야 돼. 높이. 높이를 안 맞추면 올라가면서 이상해져. 자, 한번 볼까요? 저희 지금 40분 하긴 했거든요. 40분? 40분 동안 지어진 거 한번 보겠습니다. 도중에 수정 과정이 너무 많았어서 조금 시간이 많이 들긴 했는데, 자, 처음 시작이고요. 40분의 시작. 처음 시작이고, 웅장하긴 한데 이쪽으로 잘 올라가서 산, 정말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 없었는데, 심지어 갈라지는 것까지 했는데 아무 문제 없던. 이쪽 봐봐. 이쪽은 근데 일자로 갔었구나. 일자로 가서 완벽하게 끝났던, 하나 끝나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여기가 문제의 서막이었죠. 여기까지는 잘 가는 듯 했다가, 와, 근데 지금 깔끔하게 바뀌어지긴 했다. 잘 가는 듯 했다가 이쪽에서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여러 번 수정하긴 했었는데, 아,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여기 좀 더 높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는데 이쪽에 오면 또 높으니까 괜찮네, 괜찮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앞에서 보면 그런데 멀리서 보면 엄청 높은 거예요. 이렇게 높게 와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고요. 여기는 근데 여기 높이 좀 낮지 않을까? 여기 지금 점점 지어지고 있는데 여긴 좀 낮다. 솔직히 높이가 더 높아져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 9, 10. 여기로 맞춰줘야 돼. 여기로. 여기서부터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올라가는 걸로 해야 돼. 자, 여기까지 하게 되면 저희 지금 원래 1시간만 하기로 했었는데 하다가 욕심이 자꾸 나가지고 시간을 좀 더 했거든요. 거의 한 1시간 20분? 1시간 20분 정도 해서 현재 나름 산을 두를 만큼의 만리장성을 만들었는데 입구 쪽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진짜 한참 걸릴 것 같아. 메인 길만 볼게요. 일단은 그냥 위쪽만 보자. 옆쪽 보지 말고 메인 길로 올라가는 길이야. 이따가 한번 옆면은 다시 보고. 야, 미쳤다. 와, 언제 끝나? 야, 게임 모드로 날았는데 한참 멀었는데? 야, 여기까지. 근데 중간중간에 따로 샌 길도 있습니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 모드로 날았는데 이 정도가 걸려. 미쳤네. 야, 진짜 미쳤다. 옆면까지 완벽하게 올라간 겁니다. 이렇게. 뭐 이제 여기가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꾸며지진 않았을 수도 있지만 그런 거는 솔직히 너무 힘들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높이만 한 것만으로도 저는 대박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한 것도 대박이야. 엄청 높은 부분도 있고 산에 거기를 맞추기 위해서. <laughs> 여기 봐. 여기 잠깐 <laughs> 빠지는 길도 봐. 미쳤어 진짜. 야, 진짜 대박이다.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지금 끝났죠? 여기 작업하던 곳도 내가 잠깐 둘러보는 사이에, 그치? 100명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서 둘러보는 사이에 끝낼 것 같아서 둘러봤지. 우리 다 같이 걸어가 보자. 자, 준비 시작!
살짝 튕기기도 할 거야. 가자! 만리장성이 실제로 되게 넓은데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많다고 들었거든? 약간 이런 느낌일까? 오, 근데 아니 만리장성이 크긴 크다. 우리가 지은 게 크긴 커. 항상 100명이 걸어갈 때 야 빈틈없다, 야 진짜 좁다, 이거 100명이라서 그렇게 큰 게 좁아 보인다 막 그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 근데 여기는 아니야. 넓어. 넓어 넓어. 만리장성 개 넓어 진짜로. 이거 뭐야? 공간이 남아. 틈이 많이 보여요. 우리 100명인데 100명이서 걸어가고 있는데 틈이 왜 이렇게 남아 보여? 뒤에 쪽에 사람이 많은가? 뒤에 쪽에 사람이 아무리 있어도 우리 100분 걸어가는 것도 한번 봐야죠. <laughs> 자, 여러분들이 만든 길입니다. 미쳤다. 만리장성 실제로 끝이 있다며. 이 끝에 사람들이 모이면 이런 느낌일까? 자, 100명이서 같이 지은 만리장성이었는데 통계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누가 뭘 하고 누가 뭘 했는지. 이게 우리가 블럭 설치가 잘 안 보이는 게 있었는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블럭 설치가 잘 보이는지. 아, 누가 얼마나 설치했는지 궁금하긴 한데 이거 보자. 오, 보인다. 보이네. 2000개 설치? 우리 이따가 맵 한번 저장하고 도대체 이 석재벽돌을 얼마나 설치했는지도 궁금하니까 보려고 하거든요, 지으면서. 자, 이따가 얼마나 쓴지 볼 거고, 다음 돌 캔 사람. 우리가 돌을 많이 캤으니까 돌 캔 사람도 봐야죠. 아, 걸어간 거리 같은 것도 재밌겠다. 오늘은 <gasps> 5000개 캤어? 다른 사람들 3000개 넘게 캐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캤지? 효율 때문에 그런가 봐, 진짜로. 오늘 효율2가 붙은 게 난리가 났나 보다. 효율2가 진짜로. 효율2 덕분인 것 같고. 자, 마지막은 저희가 걸어간 거리. 이거 하면서 걸어간 거리가 꽤 많을 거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센티미터긴 한데 한 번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서 <laughs> 정확히 모르겠다. 많이 뛰고 많이 걷긴 했는데 이게 정확하긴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비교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아무튼간에 정말 정말 많고 혼자 압도적으로 많이 걸으신 분도 계시네요. 7천 아닌데? 20, 100, 1000, 만, 10만, 70만. 이거는 정확한 비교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했고요. 자, 일단 여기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헤어져야 돼가지고 잠깐 사진 찍고, 자, 다시 한번 보자면, 자, 정말 정말 솔직히 내부는 안 했어요. 내부까지는 안 했고 <laughs> 정말 정말 저희가 열심히 지었던 이곳인데 과연 석재벽돌이 얼마나 들었을지. 아마 여기 중간중간에 반블럭 같은 게 조금 들어갔을 텐데 그 반블럭들은 계산에 넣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계산에 넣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블럭들로만 몇 개를 썼는지 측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넓었다. 진짜 길었다. 미쳤었다. 여기서 봤을 때 느낌 너무 좋다. 진짜로. 누가 봐도 산에 딱 쌓여져 있는 느낌 아니야. 이거였죠? 이거를 0으로 만들면 몇 개인지 나오거든요? 렉 걸렸다. 지워졌다. 오케이. 에? 그래? 3만 개라고? 3만 개야? 난 한 10만 개 될 줄 알았는데. 어? 중간중간에 반블럭이랑 계단이 많아서 그런가 봐. 이거 한번 다른 것도 지워볼까? 이거 반블럭을 지워. 그러면 3만 개 하고도 반블럭이 2500개 하고 계단이 아, 여기 옆에도 계단이 많구나. 계단 엄청 많겠는데? 총 사용한 게 32,000 몇 개? 정도인가봐요. 그래? 10만 개 쓴 줄 알았는데 3만 개였대. <laughs> 약간 마무리가 조금 <laughs> 좀 이상해지긴 했는데, 아이 그래도 직접 설치하고 직접 캐고 직접 조합하고 다 한 거니까 절대로 적은 개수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만리장성 만들기, 123 만리장성 만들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점점 생기는 것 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